아까 엄마한테 얘기했지.
밤새 술 처먹으면서 토 나오는 걸 넘기는 거야. 깜빡이 경찰차 찾아.
나 조용히 좀 해봐.
지금 누구 들어왔어? 이휘재하고 유재석.
너는 바뀌는 게 없는데
어, 술 냄새. 그럼 이걸로 때려. 왜? 녹화가 어 늦게 눌려지는 것도 하고 이병헌이 이휘재가 지금 뭐 다더 다더 이것도 하고 뭐 이렇게 너도 있는 거지 배구 선수. 응, 어제도 그것도 하고 데시벨 줄여 데시벨 줄여 했는데 엄청 시끄럽게 말소리가 들렸는데 이렇게 벽 두들기는 소리 말고는 하나도 안 들리게 하긴 하네. 여기 이동욱 있네. 어.